안녕하세요. 플라이트틴팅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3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신차 검수가 진행되었습니다. 신차 검수는 차량 외부 도장면, 휠, 유리 상태, 내부 가죽 시트 등 다양한 부분을 꼼꼼하게 검수하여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검수 결과를 통해 인수를 결정해 주시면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한 커버링 및 마스킹 작업이 진행됩니다. 썬팅은 1대1 맞춤 손재단, 열성형, 깔끔한 shaving 과정을 거쳐 진행되었으며 도어 트림은 탈거하지 않고 안전하게 썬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썬팅은 존슨 필름 R등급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은 농도 35%, 측면과 후면은 농도 15%로 시공된 모습입니다. 후면의 경우 한 장 풀 시공으로 진행되어 경계선 없이 깔끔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차량 도장면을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주는 PPF 생활 보호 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 테슬라 모델3 차량에는 도어 컵, 도어 엣지, 충전구, 트렁크 lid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강력한 발수 효과로 우천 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유리 발수 코팅과 발수 방호 효과로 오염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유리막 코팅, 가죽의 노화와 오염을 방지해주는 가죽 코팅, 신차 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피톤치드 케어까지 모두 함께 시공되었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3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플라이트 틴틴으로 문의해주세요.